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어, 부산의 양곱창, 어, 오늘 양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위치는 어, 서면 롯데백화점 뒤쪽이고요. 아르반 호텔. 자, 저기 아르반 호텔 뒤쪽입니다. 이게 부산 양곱창. 그리고 입구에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 호점입니다. 예, 왼쪽 이 호점. 자, 여기를 한번 가보시고 오늘 어, 맛이 어떤지 상세하게 제 입맛 그대로 한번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하는데 화질은 근데
아니, 그 뭐, 가렸어. 자, 부산은 대선입니다. 대선.
안 먹을 거잖아.
자, 소스도 이렇게 있습니다. 마늘, 그리고 양파, 땡초, 그리고 뭐 특제 소스인데요. 어, 이거 비법이겠죠. 얼굴 안 나옵니다. 아, 벌써부터 막 군침이 막 도네. 질질질 볶입니다, 지금. 요거는 뭐지?
염통.
아, 염통. 요게 이제 대창이지.
어, 대창.
요게 이제 양이고.
양.
요거는 예.
이거는 곱창.
아, 빨리 익어가지고 빨리 먹고 싶네요. 맛이야 뭐 또 비슷비슷하겠지만 또 소스로, 소스 맛으로 먹으니까요.
일 인분이지. 농담입니다. <laughs> 아, 이거입니까?
네.
예. 자, 염통. 염통. 잘 저기 보시면, 예, 미종 같은데, 예, 이때가 제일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한 개라는 맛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예, 두 조각 올려서, 자, 특제 소스에 살짝 찍어서, 예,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음.
굳이거든. 굳이 넣을 필요는 없다.
저는 사실 소스보다는 그냥 이게 그대로 먹는 거, 이게 참 좋더라고요. 아, 오랜만에, 오래간만에 먹어서 그런지, 아유, 맛있습니다.
왜 안 와?
저는 사실 이런 거를 배부르게 먹으려면 혼자 한 십 인분. 옛날에는 양껏 문 적이 있지요. 근데 솔직히 그거는 이제 양껏 이제 먹고 싶으면 배부르게 먹는 것도 좋은데, 또 다른 걸로도 이제 배 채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만약 삼겹살 먹죠. 그러면은 삼겹살을 그냥 배 채우는 거야. 한 십 인분씩. 그럼 밥도 먹죠. 그럼 완전 배가, 와. 그래서 요새는 조금 식습관을 좀, 어, 좀 바꿨습니다. 예.
적당하게.
예, 예. 중간에 느끼한 맛을 달래기 위해서, 자, 이런 양파 구이도 한 번씩 먹어주시고요. 자, 구운 마늘도. 어, 사실 여기서 제일 맛있는 게 요거죠. 요거, 요거. 그죠? 우리 가끔 먹는 거는 기름기 많이 먹어도 괜찮습니다. 가끔씩 드시는 분은 많이 드십시오.
너무 길게 그려가지고.
자, 어, 양곱창, 모듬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메인이 이거기 때문에 뭐 다른 별다른 뭐 기본찬이 필요 없습니다. 예. 먹어봐야 입만, 입맛만 그거 하고 이것만 깔끔하게 먹는 게 좋습니다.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도 어, 맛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양이 진짜 그거 나오네.
여기서 마치고 다시 중간에 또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중간에 야채 볶음이 또 나옵니다. 이야, 또 서비스로 또 대창. 이야, 이야, 자, 비주얼 끝내주지, 끝내주지 않습니까? 야.
혹시 노래타운 안 가세요? 저희가 중코 타자 라큐 같은 곳인데 오늘 시간도 무제한이고 맥주나 소주도 서비스 드리거든요.
예, 다음에 한번 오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다음에 한번 오겠습니다. 예, 오늘 말고 다음에 한번 올게요. 자, 오늘 양곱창, 예, 부산 양곱창. 여기서 시식을 하고 돌아갑니다. 자, 여기 있죠? 요 첫집 왼쪽에 이 집을 꼭 찾아주시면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양곱창 먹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